타이틀곡 데자뷰, 데자부로 인기몰이 중인 그룹 뉴이스트 W가 케이비에스 이 뮤직뱅크에서 일 위를 차지한 소감과 트로피 인증샷을 공개했다. 뉴이스트 W는 지난 유 일 오후 방송된 케이비에스 이 뮤직뱅크에서 타이틀곡 기 에하부, 데자부로 음악 방송 첫 번째 일 위 트로피를 거머쥐며 또 한 번 높은 인기를 입증했다. 이날 방송에서 뉴이스트 W는 데자뷰, 데자부와 수록곡 북극성, 폴라리스 무대를 보였으며 절제된 섹시 미와 강렬한 카리스마부터 감미로운 감성까지 다채로운 매력을 선사, 한층 업그레이드된 비주얼로 무대를 장악하며 뜨거운 호응을 불러일으켰다. 또한 뉴이스트 W는 이어 진 일 위 발표 후 감격스러운 모습으로 팬들을 향한 애틋한 마음을 전했을 뿐만 아니라 앞서 일 위 공약으로 공개했던 행가래를 소화하는 모습을 선보이는 등 일 위에 대한 고마운 마음을 드러냈다. 특히 컴백 이후 첫 일 위를 차지한 뉴이스트 W는 소속사 플레디스 엔터테인먼트를 통해 좋은 모습과 음악을 보여드리기 위해 멤버 모두가 정말 열심히 준비한 앨범이었는데 이렇게 일 위를 하게 되어 정말 벅찹니다. 이어 그동안 기다려주신 팬분들께 먼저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에게 보내는 응원과 사랑에 언제나 좋은 모습으로 보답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는 뉴이스트 W가 되겠습니다. 라며 수상소감을 전했다. 이처럼 지난 이십오일 새 앨범 더블유에이치오 유 유를 발매하며 대중들의 뜨거운 사랑을 받는 뉴이스트 W는 이번 앨범 발매 직후 온라인 음원 사이트와 음반 차트에서 강세를 보였을 뿐 아니라 가온차트 이천십팔 년 이십육 주차 유월 이십사일에서 유월 삼십일 집계 앨범 종합차트, 다운로드 종합, 비지엠 종합차트 일 위를 기록, 삼 관왕에 오르는 대세돌다운 저력을 과시했다. 한편 뉴이스트 W는 새 앨범 더블유에이치오 유, 유 로 활발한 방송 활동을 이어나갈 예정이며 오늘 칠 일 엠비씨 음악중심을 통해 타이틀곡 데자뷰, 데자 부 무대를 선보인다. 이우인 기자 제이에이알알제이 골뱅이 티비 알이피오알티 점 씨오 점 케이알 사진은 플레디스 엔터테인먼트 씨 오피라이츠 티비 리포트 무단 전제 재배.